여기는 경남 함안에 있는 산인 초등학교입니다. 외발 자전거를 탄 지가 배운 지 한 3개월 정도 가량 됐네요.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겠지만 지금은 혼자서 자유자재로 탈 수도 있고, 셀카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데입니다. 산인초 학교에는 올해 초등학생 입학이 17명이나 아주 많이 입학을 한 그런 초등학교입니다. 명문초, 명문운동장에서 되네요. 이 외발 자전거 운동 정말 멋지고 짜릿하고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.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.